안녕하세요. 저희는 바로 알고 우리 학교
통폐합을
지켜내자
통!
아!
입니다.
입니다. 저희의 주제는 통폐합 위기에서 벗어나기입니다. 먼저 저희가 이 주제를 선정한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학교는 전교생이 삼십 명 이하인 작은 학교입니다. 그래서 학생 수가 적다는 이유로 학급수가 줄거나 매년 통폐합 설문지에 응답했습니다. 그래서 더 이상의 학생 감소를 막고 객관적으로 저희 학교를 바라본 후 대책을 세우기 위해 이 주제로 결정하였습니다. 저희가 조사한 대상은 학생 오십팔 명, 성인 이백구 명, 총 삼백칠 명입니다. 조사 방법은 종이 설문지와 인터넷 설문지입니다. 조사 기간은 칠월 사일부터 십일일까지로 하였습니다. 저희가 구성한 문항은 다섯 가지입니다. 하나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어떤 학교가 다니고 싶은 학교라고 생각합니까? 라는 질문에 전체를 살펴보았을 때는 체험활동이 많은 학교가 사십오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높은 표, 높은 표를 차지하였습니다. 학생과 성인을 구분하여 봤을 때도 체험활동이 일 위였습니다. 이로써 다양한, 다, 다양한 체험활동을 많이 구성한다면 저희 학교의 학생 수가 늘 것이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.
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첫 번째 문항에서 학생 성인 모두 체험활동이 많은 학교를 일 위로 뽑아주셨습니다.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그렇다면 어떤 체험활동이 좋습니까? 라는 질문에 학생은 만들기 체험, 성인은 문화재 체험으로 각각 일 위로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녹조 체험은 공통적으로 가장 낮은 득표수를 보였습니다. 그 외 시설, 해외 체험, 의견, 방과 활동을 살펴보겠습니다. 시설 면에서는 학생, 성인 모두 교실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였고, 해외 체험 면에서는 학생, 성인 모두 미국 및 유럽 국가를 선호하였습니다. 그리고 의견 면에서는 반 전체 이야기를 듣는 것을 중요시하였고, 마지막으로 방과 활동에서는 학생은 예체능 활동을 좋아하였고 성인은 창의력 신장 활동을 선호하였습니다.
이어서 전교생이 스무 명 이하의 소규모 학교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? 라는 질문에 팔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이 예라고 답변해 주셨고 십사 퍼센트의 사람들은 아니오라고 답변해 주셨습니다. 학생과 성인을 따로 확인해 보면 예가 더 많다고 되어 있습니다.
다음 문항인 소규모 학교에서의 여러 가지 활동에 대해 알고 계십니까? 라는 질문에 예가 칠십이 퍼센트 더 많이 차지하였습니다. 학교에서 하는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결과를 확인해보고 예상치 못한 답변이 놀라웠습니다. 마지막 문항 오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사 번 문항과 같은 특색을 가진 소규모 학교가 어떤 노력을 하면 학생 수가 늘 것 같나요? 라는 질문에 학생과 성인 모두 일 위로 차별된 프로그램으로 공통된 답변이 나왔습니다.
저희가 통계를 하며 내린 결론 및 느낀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학생 성인 모두 다니고 싶은 학교는 체험활동을 많이 하는 학교라고 답변하였습니다. 저희 학교는 다양한 체험활동을 많이 하므로 이런 것들이 알려질 수 있도록 홍보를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두 번째, 체험활동 중에서 만들기와 문화재 체험이 많은 득표수를 보였습니다. 세 번째, 전교생이 스무 명 이하인 소규모 학교가 있다는 사실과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셨습니다.
네 번째, 우리 학교만의 차별된 프로그램이 있어야 학생 수가 늘 것이라고 많은 분들이 답변해 주셨습니다. 다 같이 모이는 전교 학생회의에서 이야기를 해서 의견을 모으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, 우리 학교가 통폐합되지 않고 내 미래의 아이도 다니는 게 저의 꿈입니다. 이번 통계활동 계기로 우리 학교가 통폐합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어서 의미 있었고 결과를 활용하여 활용할 수 있도록 노력, 함께 노력하겠습니다.
이상으로
통, 파, 지 였습니다.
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